Like some of these medicine ball throws in the gym.
Right.
And sometimes when I'm doing this stuff, I'll imagine myself throwing the medicine ball. Like, okay, what are my feelings when I...
Gotcha.
So I actually do one that's like a shot put throw.
So like,
So I'll hit, I'll, I'll have the ball here and I'll, a bit like what Kyle Berkshire does, right? So he'll, he'll pressure into his left, I'll slide to my right, and then I plant and I go that way.
yeah, yeah, yeah. Right.
So I try to feel the same thing in my golf swing where it's like I go left, right, and then in, and feel like all my weight is going forward.
Right, right, right. It's moving into the golf ball.
Yeah.
Right.
It's like the ball and my hip and everything is going through together.
Yeah, yeah.
And that's sort of, that's the feeling.
Dude, that was
어떤 영상이었냐면은 맥길로이 선수가 비거리를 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운동을 많이 해라. 자, 그럼 어떤 운동을 해야 되냐 라고 했을 때 이 medicine ball 가지고 훈련하는 방법을 알려줬어요. 어, 몸통 회전 한 상태에서 강하게 몸을 회전시키면서 공을 타겟 방향 쪽으로 이렇게 예, 예, 이게 밀어서 하는 운동을 알려줬죠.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좀 궁금해 하실 게 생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여기서 스피드를 빨리 해라, 뭐 아크를 크게 해라 알려줬는데 도대체 이 운동이 이 운동이 왜 비거리 향상에 도움이 됩니까? 라는 궁금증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생각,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든 스포츠는 타겟 방향 쪽으로 몸을 움직이면서 예, 운동을 수행합니다. 자, 축구도 마찬가지죠. 야구도 마찬가지죠. 테니스도 마찬가지예요. 배드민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하나, 운동 하나가 우리가 제자리에서 몸을 돌면서 하는 게 아니라 축구도 가면서 디딤발 디뎌 놓고 이 디딤발로 예, 축을 만들어서 공을 차고요. 야구도 와인드업 하고 나서 왼발이 나가면서 디뎌 놓고 그 다음에 앞으로 목표 방향 쪽으로 나가면서 공을 던지고요. 테니스도 마찬가지고요. 네, 다른 운동 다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유독 우리는 왜 골프만 할 때 이 제자리에서 이 몸통 허리 회전을 하면서 공을 스피드를 늘려야겠다라는 동작을 할까요? 모든 운동은 다 이렇게 타겟 방향 쪽으로 나가면서 하시는데 왜 골프는 제자리에서 아, 허리 턴을 하면서 스피드를 늘려야 됩니다. 왜 여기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에서 스피드를 좀 빨리 던져야 됩니다. 왜 이런 동작을 하실까? 오늘 이 영상 한번 보시고 축구공 같은 거 있잖아요. 축구공 같은 것도 한번 밀어보시고 스윙할 때도 드릴 방법으로 백스윙 올렸으면은 이게 앞으로 걸어가면서 하는 동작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이건 추천해 드립니다. 저는 사실 이 동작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요. 이걸 꼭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라는 어, 주제를 놓고 봤을 때는 무조건 해야죠. 무조건 해야 되는 동작이에요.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비거리에 늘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중요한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잘못 이해하고 계시는 몸통 움직임에 대해서 설명할 겁니다. 맥길로이 선수가 medicine ball을 가지고 뭐 움직이면서 타겟 방향 쪽으로 medicine ball을 강하게 밀어내는, 강하게 던지는 연습을 했습니다. 이 동작이 과연 어떤 동작이냐. 우리 평소 때 이 연습 되게 많이 하시죠? 샤프트 가슴에 얹고 돌아간 동작이요. 네, 이 동작 다 아시죠? 타마슨 선수도 어떻게 돼요? 투어 생활을 정리하면서 나는 이게 골프의 전부라 생각한다 라는 동작, 예, 일맥상통합니다. 이 동작입니다. 이 동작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body turn 스윙, 몸통 스윙의 가장 기본적인 거죠. 이 동작을 정말 채를 잡았을 때 못하냐? 거의 다 못하고 계세요. 왜 못할까요? 너무 자질구레한 이 잡다한 동작들이 너무 많아요. 다운스윙 할 때. 클럽만 백스윙 딱 올린 상태에서 클럽 무게가 밑으로 내려오면서 몸통 회전을 주면서 스윙하면은 맥길로이 선수가 얘기했던 그 운동 방법 같은 맥락, 타마스 선수가 이야기했던 몸통 회전의 같은 맥락, 제가 이야기했던 앞으로 걸어가면서 공을 칠 수 있는 그런 맥락과 같은 맥락이거든요. 그런데 유독 여러분들은 채를 잡으면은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어떻게 붙여서 끌고 내려와서 여기서 힙을 뒤로 빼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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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고, 아, 너무 어려워요. 네, 정말 여러분들 그 짧은 시간, 일 초도 안 되는 시간에 그 동작을 할 수 있으십니까? 과감하게 우리가 백스윙을 쉽게 올렸으면은 나가면서, 예, 체중이 타깃 쪽 나가면서 채를 휘둘러 가면서 정말 여러분들 생각하셨던 다운 블로우, 그 다음에 치고 나서 양팔 뻗어지는 동작, 나의 몸 왼쪽 편에서 나오는 클럽의 스피드를 느끼면서 하시는 동작을 왜 자꾸 주저하시는지 저는 이유를 알고 있어요. 클럽을 엎어칠 것 같으니까, 이게 out-in 스윙으로 나올 것 같으니까는 이 동작을 과감하게 못 하시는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는 자, 어떤 연습하세요? 스윙을 이렇게 몸통 회전을 하면서 해야 될 걸 아시지만은, 자, 이렇게 하면 클럽이 밖으로 나올 것 같으니까 어떻게 돼요? 자꾸 클럽을 뒤에서 뒤에서 자꾸 자꾸 치려고 해서 등을 닫아놓고 치시고 클럽 안쪽으로 자꾸 치는 연습을, 이게 막 오른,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오른쪽 다리에 주머니에 이렇게 손을 이렇게 쳐야 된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예, 이렇게 하는 동작들을 하시게 되는 거죠. 가장 근본적인 몸통의 움직임은 살려두고, 그리고 그 부분 연습했을 때 안 되는 부분을 따로 연습하셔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몸통에 대해 올바른 거 알아요. 다 아는데 클럽이 엎어 들어와요. 엎어 들어오니까 이 근본적인 동작을 없앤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그거는 여러분들이 골프 하실 때 정답을 피해가는 거와 똑같습니다. 네. 무조건 우리가 근본적인 건 지키시고, 그리고 아, 내가 이 동작을 했을 때, 이 몸통 움직임 동작을 했을 때 왜 클럽이 엎어 내려오냐? 자, 이유를 찾아서 그 이유에 대해서 다시 또 수정을 하시면은 정말 멋진 스윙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클럽이 엎어 내려온다는, 엎어 내려올 것 같은, 사실 근데 엎어 내려오신 분도 없어요. 우리 launch 모니터 찍다 보면은요, 몸통 회전이 이렇게 움직인다고 생각했을 때 정작 클럽이 이렇게 멀어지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몸과 멀어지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냥 멀어지지 않은 동작만 하면은 사실 엎어 내려오는 느낌인 것 뿐인 거죠. 실제로 데이터 봤을 때는요, 제가 봤을 때는 제 경험상 엎어 치신 분들은 거의 많지 않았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맥길로이 영상 보내주셨잖아요. 그 영상 보시고 타마스 선수가 몸통 움직임을 하는 그 동작 보시고 제가 말한 앞으로 걸어가면서 치는 동작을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정답이에요. 이게 몸통 움직임의 정답입니다. 이게 가장 몸통 움직임의 기본인 거고요. 근본인 거고요. 스윙은요, 이 동작이 나오지 않고서는요, 여러분들 절대 비거리에 대해서는 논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제가 추가적으로 하나 알려드리는데, 클럽이 아웃인 스윙 내려오신 분도 있겠죠. 야, 이런 있으신 분들은, 자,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시작할 때요, 어떻게 돼요? 몸통 돌되 클럽은요 아래쪽으로. 자, 몸통은 돌되 클럽은 아래쪽으로. 이런 느낌으로 스윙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몸통 움직임은 좀 더 과감하게 타겟 방향 쪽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느낌인 거죠. 몸통은 돌되 클럽은 예, 아래쪽으로. 자, 클럽은 아래쪽으로. 자, 우리가 아래쪽의 의미는, 자, 걸어갈 때 팔의 움직임은 똑같은 거예요. 올라가서 내려오면 어떻게 돼요? 밑으로 내려오죠. 올라가서 내려오면 어떻게 돼요? 밑으로 내려오죠. 자, 클럽을 잡은 상태에서 백스윙 올라갔어요. 클럽을 내려오면 어떻게 돼요? 밑으로 내려오죠. 네. 자, 몸이 돌면서 이 동작을 하면 어떻게 돼요? 공이 자연스럽게 맞아나갑니다. 자, 이 동작이 여러분들 안 되시기 때문에 이 몸통이 과감하게 타겟방을 보면서 맥길로이 선수가 이야기했던 이 동작, 이주호가 이야기했던 걸어가면서 치는 동작, 예, 이 동작이 잘 안 되시는 거예요. 한번 연습 한번 해보시고요. 만약에 이 연습하면서 여러분들이 불안한 동작도 있다 라고 하면은 댓글 달아주시고 그 댓글에 대해서 또 한번 또 심도 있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